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유일한 것은 진리입니다. 그것은 살아있는 말씀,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더 많은 사역이나 교회의 기도가 아닌 진리가 필요합니다. 살아있는 말씀이 필요하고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당신도 스스로 돌파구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이여, 나는 정체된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삶의 돌파구를 먼저 추구해야 합니다. 그분 전에 사람을 찾는 건 우상숭배이고 잘못됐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몸에서 멈춰야 합니다. 확실히요. 우리는 예수님을 쫓아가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 삶의 주님이십니다. 들으세요. 그분은 우리 삶의 주님이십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그분이 우리 삶의 주님이십니다. 이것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여야 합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는 그분을 알죠. 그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성경은 그저 책이 아닌 초자연적 힘이죠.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성경이 살아있음을 알아요. 그게 바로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육신이 된 말씀, 우리도 그래요. 우리는 어떤 존재가 돼야 할까요? 진리인 말씀만이 우리를 자유케 해요. 그럼 우리가 알아야 할 건 뭘까요? 진리 말씀을 우리 안에 살아 움직이게 해야 해요.